경기도 포천시 영중면 호국로의 큰 길가에 특이한 조형물에 시선을 끄는 사찰이 있습니다. 일주문 없이 금강역사와 금강문이 대로변에 바로 세워져 있습니다. 가파른 계단을 오르면 다시 나타나는 자그마한 문. 문에는 아무런 표식이 없지만 아마도 불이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건물 외벽에 큼지막하게 쓰여진 효가 인상적으로 느껴지며 이어서 불법의 세계를 지켜주는 사천왕들을 뵙고 나서 경내로 들어서면 거대한 미륵불상에 숙연해집니다. 바로 이곳에서 과거와 현재가 어우러져서 미륵 세상을 펼친다는 곳입니다. 언뜻 보기에는 논산 관촉사의 은진미륵 부처님을 닮아있지만 붉은 입술도 그러하거니와 선명한 눈동자에 부릅뜬 눈매가 몹시도 닮아 있습니다. 관촉사의 은진미륵 부처님이 18m인 것에 비해 이곳 미륵부처님의 높이는 27m라고 하니 석조 미륵불 중에서는 동양에서 최대라고 할 만합니다. 미륵부처님 앞으로는 넓은 광장이 펼쳐지고 석등과 석탑들이 줄지어 나열되어 세워져 있습니다. 마치 불탑으로만 조성된 불탑 테마공원 같기도 하지만 포대화상의 넉넉한 미소도 느낄 수 있습니다.
광장 중앙에도 석탑과 여러 조각상들이 질서정연하게 배치되어 있으며 그 중심에는 지장보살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불교식으로 정원을 꾸며놓은 것이 매우 인상적이며 상당한 시간과 재력을 동원하여 정성을 들여 갖고 놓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옆에 위치한 박물관에서는 1200여 점의 불교 조각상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사실 여기까지만 보면 여느 사찰과 다르다는 것을 전혀 느낄 수 없습니다. 범종각을 비롯하여 각종 석가탑 및 불상들이 일반 사찰에서 보아왔던 것들과 다를 바가 없으니 말입니다.
미륵사의 종파가 궁금해서 관계자에게 문의해보니 종파는 없다고 하며 이곳의 설립자를 대신 안내해 줍니다. 안내 문구를 보니 구천미륵회라고 하는데, 구천미륵회는 증산교의 한 분파로서 불교와는 전혀 관련이 없는 종교이며 당연히 한국불교 종단협의회에도 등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건물은 미륵전이라 현판을 걸어놓고 있지만 일반인들에게는 개방하고 있지 않습니다. 박물관 옆에 건물은 마치 법당과도 같은 건물이지만 건물 앞에 흰 조각상이 궁금하여 가까이 가보니 의외로 성모 마리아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곳 관계자에게 성모 마리아상이 여기 있게 된 연유를 물으니 요즘 기독교인들이 많이 찾아오길래 모셔두었다고 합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구독은 무료입니다.